안녕 안녕, 미냥TV입니다. 오늘은 제가 아주 오랜만에 영상을 찍는데요. 제가 그때 마지막 영상 찍었을 때 전문가였잖아요. 제가 근데 그 전에 영상 찍기 전에 이미 이 호랑이가 입양이 돼서 지금 마스터가 됐어요. 그래서 한번, 그리고 그랜드마스터에서 이제 야침 갈 때 요 아래 이거 만드는 거 알잖아요. 그걸 제가 다 했어요. 그래서 오늘은 뭘 할 거냐? 그리고 제가 모든 동물을 50레벨이 다 됐거든요. 그래서 이제 애들 100렙 만들기만 하면 되는데, 그래서 오늘은 뭘 해볼 거냐면요. 그 다음 늑대도 한 줄 만들었어요. 오늘은 아니면 멀티로 들어가서 치타를 한번 레벨업 해볼까? 아니다, 그냥 싱글로 들어가서 한번 치타를 좀 확인해 볼게요. 자, 이제 치타로 왔는데요. 그리고 이제 집도 크리스마스 하우스예요. 제가 고데모스까지 가고 다시 영상을 틀겠습니다. 뿅! 왔어요. 자, 새끼를 놓고, 새끼가 100이네요. 근데 아직 성장이 안 시킬 거예요. 자, 이제 둘째까지 왔으면 둘째로 플레이를 해서 <clears throat> 한번 고데모스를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! 유후.
치타는 빨라가지고 가까이 있어도 애들이 못 쳐요. 오. 자, 조금 누가 레벨업을 했을까 봤는데 이제 아빠가 레벨업을 했네요. 이제 가족에서 얘를 성장시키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성장을 하도록 할게요. 자, 이제 카이온도 성장을 시켰으니 얘 옷을 한번 바꿔보도록 할게요. 빼고 빼고. 자, 이제 아니면 가장 레벨이 좋은 게 카이온이 되겠죠. 그럼 이번엔 뭘 해볼까요? 한번 여기 한번 들어가 볼게요. 자, 밖으로 나가볼게요.
여기도 뭘 할 거냐면요. 지금 이 가죽에서 얘가 킹이잖아요. 그리고 1레벨이고. 내가 원래 더 레벨 86레벨 레벨 안 하는 거냐면은 나중에 유튜브에다가 그 호랑이 옷 있는 만들기를 할 거라서 얘로 지금 안 하고 있는 거예요. 얘 지금 빵이에요. 자, 메인 메뉴로 가서 아, 그리고 제가 <clears throat> 엄마 아빠 이렇게 옷을 <clears throat> 색깔만 다르 똑같은 걸로 했고요. 그다음 올리버가 이 잠옷, <clears throat> 스파크는 이 노란 잠옷, 그다음 킹은 이 옷, 랄라라는 이 옷으로 했는데요. 근데 이제 <clears throat> 뒤에 두 명이 더 있어야 되잖아요. 그래서 그 뒤 두 명은 뭘로 할 거냐면요. 여기에 전설로 이 옷하고 이 옷 아시죠? 이 옷 두 개로 할 건데 여자는 이 보라, 남자는 이 빨강을 입힐 건데요. 그리고 모자는 이 모자를 흑이 모자를 쓸 거예요. 빨강에다 이 주황 모자, 보라색에다 이 보라 모자. 그럼 호랑이 춤추는 걸로 빠이. 잠시만, 소리가 안 나네.